안녕하세요. 쥬다육입니다. 아, 제가 나눔 이벤트를 하고 오늘 추첨 시간입니다. 제가 좀 떨리네요. 추첨하려고 하니까. 아, 여러분들도 좀 떨리십니까? 아, 해당 댓글이 백팔십이 명이더라고요. 그 중에서 제가 아, 오 등까지 하고 한 분은 아차상으로 해서 다 여섯 분을 추첨하기로 했는데요. 아, 전부 다 아, 좀 긴장되고 계십니까? 지금부터 제가 추첨하겠습니다. 여러분 긴장하고 계세요. 육 등부터 추첨할게요. 육 등요. 어머, 로사? 로사. 로사 표현을 참, 참 잘하시는 쥬다육님 이벤트 참여합니다. 아, 저는 외국분인가 싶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닙니다. 로사님이시네요. 어, 육 등 이분은 아차상입니다. 그 다음에 오 등 추첨하겠습니다. 누굴까요? 어, 수연님이시네요. 이벤트 참여합니다. 어, 어, 기 키우신 금 나눔을 하신다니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아, 그러면 사 등 추첨하겠습니다. 제가 다 긴장됩니다. 목소리가 좀 떨립니다. 어, 혜성님입니다. 이혜성님입니다. 이벤트 참여합니다. 금다육 예쁘게 키워보고 싶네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면 삼 등 추첨하겠습니다. 긴장되시죠? 저도 긴장됩니다. 어, 문인수님이시네요. 쥬다육님 이꼬지 애들은 너무 귀할 텐데요. 나눔이라니요. 감사합니다. 참여합니다. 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두 분 남았습니다. 과연 또 두 분 누굴까요? 이 등 추첨하겠습니다. 이거는 황홀한 연꽃금이 걸려 있습니다. 이 등 추첨하겠습니다. 아, 요 분은 외국분이시네요. 아, 외국분은 제외되거든요. 그래서 다시 추첨해야 되겠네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외국분은 제외한다고 그 공지에 해놨었거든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다시 하겠습니다. 요 다시 앉아 다시 끌어내려서 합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
자, 추첨하겠습니다. 아, 김현농님이십니다. 잇꽂이 나눔 이벤트 참여합니다. 쥬다육님 감사해요. 사투리가 정감 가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 등이십니다. 다음에는 일 등 추첨하겠습니다. 일 등은 치화금을 제가 내놨었거든요. 과연 치화금은 누가 가져가실까요? 추첨하겠습니다. 아, 꿀 아하님이시네요. 이벤트 감 참여합니다. 금 잇꽂이 크고 예쁘게 성장 잘했네요. 온다면 이쁘게 키울게요. 어서오세요. 이놈. 아우, 아, 가게 됐습니다. 꿀하님한테 일 등 됐습니다. 예, 치아금 가져가시는 분입니다. 그렇게 해서 제가 추첨은 다 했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여섯 분한테 제가 이렇게 앉아 이벤트 선물을 했는데요. 제가 또 쥬다육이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더 많은, 어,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추첨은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다육생활 즐겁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